네, 안녕하세요. 곽지훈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비거리 레슨이에요. 비거리를 내기 위해 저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우선 백스윙 할 때 최대한 헤드 무게가 많이 느껴지게 두고요. 내 손의 힘과 팔의 힘이 빠지도록 헤드 무게가 느껴지게 두고, 그런 다음에 왼손은 약간 조금 확실하게 펴져 있는 느낌, 약간 손목의 힌지를 이 중간 부분에서 살짝 줘서 이 부분에서 손목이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확실하게 힌지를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 할 때 최대한 저는 명치가 공 가까이 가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강조드려요. 이렇게 명치가 낮아지는 느낌. 자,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지금 어떻게 친 거냐면 백스윙을 하고 최대한 왼쪽으로 한번 눌러주는, 내 등으로 한번 찍어 눌러주는 힘으로 공 가까이 갔어요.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몸을 덤비시라는 게 아니에요. 왼쪽으로 확실하게 디뎌지고, 디뎌진 다음 내 명치가 공 쪽으로 가까워지셔야 돼요. 절대 피하거나 상체만 나가서는 안 되고요. 내 명치가 여러분들 느낌에는 약간 오른쪽 다리로 인사를 한다는 느낌. 이렇게. 그러면 내 골반은 자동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. 약간 낮아지고 그 다음에 과감하게 회전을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좋은 점이 뭐냐면 내가 명치를 내리게 돼요. 자, 그럼 팔과 몸이 이 앞에서 쉽게 만나요. 그럼 팔이랑 몸이 매칭이 쉽게 되니까 타이밍도 맞고 힘을 쓰기가 좀 쉬워지게 돼요. 물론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. 그렇지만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연습 없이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. 무조건 허리 회전만 빠르게, 무조건 헤드 스피드만 빠르게 이래도 잘 치시는 분들은 잘 치시겠지만 우리 몸은 한번 낮아졌다가 튕겨 나왔을 때 더 많은 비거리를 내게 돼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도 공을 피하지 말고 최대한 낮추면서 회전시킨다고 생각해 보세요. 내 명치가 오른쪽 다리 쪽으로 낮아진 다음 회전. 몸을 잘 쓰기 위해서는 분명히 한번 낮아지는 자세가 필요해요. 낮아졌다가 회전. 이 동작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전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입장이 돼서 더 좋은 레슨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